13절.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느니라. 예. 15절까지 봉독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오늘 택함 받고 부르심 받아서 예수 믿는 우리 모든 성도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 자인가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택함 받고 부르심 받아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 되어졌으면 우리는 어떤 속성, 어떤 성질, 어떤 본질과 본성으로 살아야 될 자기인가? 우리가 과거 자기 중심, 자기 위주로 살던 자기가 이대로 살 우리라고 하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을 것인데, 우리는 영생하는 새 생명으로 살 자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인생은 완전 멸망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날마다 살고 자라가고 성장되어져 가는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죽어가고 죽어가서 완전히 죽어가는 인생이요. 영원 무궁토록 유황불 지옥에서 영멸될 인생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렇게 된 것은 지금은 그래도 모든 불택자나 택자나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물질의 혜택을 입고 살고 있는 것이 인생이지만은 인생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자기 것 가지고 제 힘 가지고 살 것이라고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인생이라. 이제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의 것이 없는 이곳으로 보내어서 영원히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데, 주님이 도성인신 사활대속을 완성하여 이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입혀주시고, 이제는 우리를 너희가 이 대속을 입은 너희가 되었으니까 이 대속을 입은 자로 내가 세상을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참 인생으로 인해서 모든 만물도 살고 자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 수 있는 이런 세계였는데 인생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져서 모든 피조물도 절망적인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피조물이 됐습니다. 이런 피조물들에게도 희망이 생긴 것은 다시 하나님과 완전 연결되어진 연결로 사는 인생으로 인해서 피조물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건너올 수 있는 길이 열려졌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은 성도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함에 이르기를 간절히 바라보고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한 것은 오늘 우리는 악령으로 악성으로 악습으로 사는 것이 빛이란 말이 아닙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하는 것은 우리로 인해서 죽을 것이 죽지 않고 썩을 것이 썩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여기에서 열려진 것을 두고 빛으로 소금으로 비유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든 만물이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데 자기 욕심대로 욕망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취미대로 살면 잘 사는 줄 알고 사람들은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나 이것은 모든 만물이 원하는 것이 아니요 멸망의 길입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인하여 다시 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영생하는 생명을 가진 그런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맛있는 소금으로 살자라 한 것은 우리가 소금이 되어지면 어떻게 소금으로 살자인가? 소금은 모든 식물에 소금을 넣어서 음식을 만들 때에 음식이 맛있게 되어집니다. 소금을 넣을 때 썩지 아니합니다. 소금을 사람이 먹으면 힘이 나게 됩니다. 이런 소금의 성질을 가지고 설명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가 되었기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말씀했는가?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죄를 다 사함받아서 죄 없는 자가 되어 있고 의로운 자가 되어 있고 하나님과 하나 된 이런 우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런 자로 우리가 살려고 한다고 살 수 있느냐? 안 됩니다. 이런 자가 되었다고 우리가 이런 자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이런 자로 살려고 해도 우리는 이런 자로 살아서 정죄받지 않는 죄 없는 자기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자가 없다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원을 이루느냐? 이 대속을 완성해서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우리가 죄 없는 사람으로 살고 의로운 사람으로 사는 데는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진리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는 성령과 진리가 우리 마음에 건너오게 됩니다. 이 성령과 진리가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순종해 가면 우리는 완전히 죄 없는 자가 되고 의로운 자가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된 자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내 주장으로, 내 성질로, 고집으로 내가 아주 깨끗한 자로 살려고 한다고 죄 없는 깨끗한 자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대속을 완성하신 그 주님이 성령으로 진리로 내게 와서 나를 인도할 때에 나는 그 성령과 진리에게 완전히 피동되어서 성령과 진리는 우리의 생명이 되고 나는 이 생명 따라 사는 여기에서 우리는 완전 사죄, 완전 칭의, 완전 화친을 입고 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는 대속을 입었으니까 죄 없는 자로 살 수 있지 않느냐. 주님의 대속을 입었으니까 이것만 깨달아 안 사람들은 나는 이제 중생했으니까 죄 없는 자다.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나는 죄를 다 사함받은 자다. 그러면서 마음대로 죄 짓고 다니면서도 나는 죄 없는 자다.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몰라 그렇습니다. 이 대속이 무엇인지 이 대속을 바로 깨닫지 못해서 자기 중심 자기 위주로 살면서도 죄 없다고 하니까 모두가 욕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죄가 없나? 방금 또 이렇게 저렇게 죄를 짓고 있으면서 죄가 없다고 큰 소리를 치고 안심하고 사니 참 너는 불쌍한 자다. 죄 없는 자가 되지 않아죠.
자기는 나는 율법을 다 지키기 때문에 나는 죄 없는 자다 하면서 이 법도를 다 지키면서 자기는 죄 없는 자줄 알고 있습니다. 자기 아는 대로는 다 지켰다고 했는데 다 지킨 것이 아니라 다 지킬 수 없는 하나님의 법인 것을 깨달은 자는 내가 아무리 다 지켜도 하나님이 선포하신 진리는 말씀을 다 지킬 수는 없다. 그러기에 의인으로 산다고 하지만은 율법을 다 지켜 산다고 하지만은 너도 죄인이다. 너도 죄인이니까 어떻게 구원 얻겠느냐. 이러니까 조금 깊이 들어가니까 이 구원도 헛일이고 저 구원도 그만 헛일인가. 도무지 바로 깨달을 수 없는 이런 입장에 놓였습니다. 우리 사람은 이 마음과 고기 덩어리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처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은 생명이 그를 끌고 가는 것이지 고기 덩어리 자체가 자기 마음이 자기를 이렇게 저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아무리 이렇게 움직이려고 해도 생명이 떠나고 나면 이것은 움직일 수 없는 이런 존재가 됩니다. 생명이 있을 때 생명이 동하고 정하는 데 따라 마음도 움직이고 몸도 움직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이 생명은 죽은 생명입니다. 이 생명은 죽은 생명이 완전히 죽어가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영생하는 새 생명이 왔으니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속에 주님의 피와 성령과 진리가 우리 속에 새로 잉태하게 되어서 이 생명이 내가 접할 수 있도록 내게 찾아온 것이 성령으로 진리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현실에서 성령으로 살고 진리로 사는 이 걸음을 걸어가면 영생하는 생명으로 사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과 연결로 사는 우리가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하는 것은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 수 있는 자이다 말입니다. 너희는 영생하는 생명으로 살 자이다. 너희는 소금으로 살 자이다. 이러니까 자신이 영생하는 생명으로 사는 것, 맛있는 소금으로 사는 자기가 될 때 자기는 아름다운 삶을 사는 자기가 됩니다. 아주 맛있는 소금이 되는 것처럼, 맛있는 요리가 되는 것처럼 성령과 진리로 살 때 나로 인해서 모든 피조물이 살고 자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게 되니까 고맙습니다. 당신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게 되고 이제 영생하는 길이 열려졌습니다 하면서 우리의 삶을 보고 좋아하고 환영하고 복종하는 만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광과 진리를 살 때 우리의 삶은 아름다운 삶이 되는, 맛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감으로 진리로 주님의 피로 영생하는 생명으로 사는 이 걸음을 걸어가면 우리에게는 굉장한 힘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굉장한 힘이 여기에 건너오는 역사, 이 힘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명령한 대로 진리가 우리에게 와서 일을 착수하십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해라 하고 명령하시고 우리는 그 명령 따라 진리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되면 그 진리는 우리에게 완전을 창조하는 역사를 합니다. 우리가 성령과 진리로 사는 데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이 완전을 창조하는 이 역사가 우리의 마음에 일어나고 우리의 몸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몸에 완전을 창조하는 완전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영생하는 자기로 살게 됩니다. 이런 완전으로 사는 데는 우리는 현실에서 영감이 알려주시는 대로 진리로 현실에서 말씀을 따라 사는 자기가 되도록 있는 힘을 기울여 가야 할 것입니다. 거기에서 맛있는 소금이 되어서 거기에서 아름다운 생애의 걸음을 걷게 됩니다. 이러니까 주님 앞에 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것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너에게 준다고 말씀한 대로 이것이 여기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감으로 진리로 사는 이것을 양보하지 않고 영감으로 진리로 사는 여기에 있는 힘을 다 기울여 살아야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